Can you feel my heartbeat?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소 염통을 가지고 왔어요. 어, 소의 심장이죠, 그죠? 소의 심장인데 이게 어, 잘만 요리하면 굉장히 맛있어요. 네, 구워도 드실 수 있고 뭐 전골이나 탕, 뭐 이런 다양한 요리에 쓰이는데 어, 저는 오늘 구이로 한번, 예, 손질해서 진열을 해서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질을 먼저 할게요.
여기 보시면 어, 이제 지방들이나 어, 이 안쪽에 두 개가 좌심방 우심실이라고 했나요? 예, 어릴 때 배웠는데 <laughs> 기억은 안 나고, 그리고 이렇게 핏줄, 네, 이런 핏줄들을, 지방이랑 핏줄들을 좀 걷어내줘야 돼요. 네, 손질을 좀 과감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네, 시작해 볼게요.
네, 먼저 지방들을 깔고, 지방들을 조금, 제가 과감하게 해야 된다는 이유는 이게 어찌됐건 이제 혈관들이 피, 심장이라는 거는 어, 혈관을 이제 이동시켜주는 펌프 역할을 해주는 어, 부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아무래도 혈액이 이 사이사이에 많이 응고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조금 과감하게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요렇게 이런 핏줄 같은 경우 어, 응고가 돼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이제 배나 사과 돌려깎기 하듯이 <laughs> 어, 얘네들을 이제 벗겨주시면 됩니다. 먼저 벗겨주시고, 먼저 보이는 <clears throat> 큰 이제 제거해야 될 어, 큰 것들을 먼저 제거해 주시고, 그럼 이렇게 이제 핏줄 부분이 남아요. 여기랑 이렇게 이어져, 이어져 있죠. 이렇게. 네. 얘네를 좀 약간 좀 신경을 써서 해야 됩니다.
밑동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과감하게 잘라주셔도 되고요. 보면은 여기에 이제 굉장히 굵은 약간 뼈처럼, 뼈는 아닌데 약간 이렇게 오돌뼈 같은, 예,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제거를 해주시고,
혈관들을 잘 찾아서 제거를 해주는 게 제가 볼 땐 포인트 같아요. 혈관이 지나갔던, 피, 아니, 혈액이 지나갔던 자리들을 잘 찾아서 걔네들을 이제 손질을 먼저 해주는 게, 일단 겉에는 제가 다 제거를 한 것 같습니다. 하얀 것들, 약간 이제, 어, 혈관이 뭉쳐있는 곳들 제거를 먼저 해주시고요. 이렇게 차이가 나죠. 크기도 많이 줄었고. <laughs> 그 다음에 그 지나갔던, 어, 요런 이제 지저분한 것들, 이, 이 안에 근막이라고 표현하기엔 좀 그렇지만 약간, 어, 경화되어 있는, 예, 경화되어 있는 이 막 같은 게 있어요. 이 심장 고기와 이 염통 고기와 그 큰 혈관이 지나갔던 그 사이에 이렇게 막 같은 게 있습니다. 요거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당연히 질기겠죠. 질, 아니 질기고 냄새가 나겠죠. <clears throat> 식감도 마치 망칠 뿐더러 분명히 냄새가 날 겁니다. 요 안쪽에도 마찬가지로 얘는 그냥 비워버릴게요. 손질하기가 까다로운 거는 어설프게 해서 괜히 냄새 나는 것보다는 차라리 베어내는 게 낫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베어내고 이렇게 한 덩어리, 얘도 마찬가지로 날개 죽지 부분을 버리고 안에 막을 제거를 해서 이렇게 버릴게요. 제 영상을 몇 번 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제가 손질을 굉장히 과감하게 하는 편인데 어, 이번 거는 조금 더 과감하네요. 어, 시원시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두 덩어리가 나왔고요. 베어내고 베어내고 베어내고. 내가 눈으로 봤을 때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싶으면 안 쓰는 게 맞아요. 예, 그거는 냄새가 나던지 질기던지 둘 중에 하나예요. 예. 요렇게 요 큰 심장 하나에서 요렇게 나왔습니다. 예, 이제 이거는 구이로 커팅을 해볼 거고요. 자, 똑같이 손질 해볼게요. 조금 빨리 하겠습니다.
네, 손질이 다 끝났어요. 제가 손질이 좀, 어, 과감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 정도가 남았네요. 네, 두 개를 했는데 얼추 하나분 정도가 나왔어요. 어차피 길게 판매를 하면 안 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하루 이틀이면 다 팔아서 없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구이로, 예, 한번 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이로 커팅을 해볼 건데요. 어, 염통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뭐 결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저도 뭐 많이 써본 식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근데 미세하게 이렇게 결이 있어요. 보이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미세하게 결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도 저는 결을 따라서 한번 썰어볼게요. 고기의 빵이 두껍지가 않아서 네, 살짝 버섯 썰기로. 어떤 맛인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음, 약간 간? 간보다 약간 육향이 더 있는 정도? 예, 그 정도의 식감인 것 같아요. 네. 이제 뭐 호불호가 당연히 갈리겠지만, 어, 저는 좋아합니다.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그렇게 보편적이지가 않은데 일본에서 인기가 많은, 어, 식재료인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예, 조만간 이제 우설, 소의 혀죠. 예, 우설도 이제 영, 우설 영상을 이제 업로드 할 건데, 저는 우설일가, 우설 같은 약간 좀 식감 있는 고기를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예. 이렇게 모양을 이쁘게 해서 썰면 참 좋겠는데 고기 자체가 요래조래 이제, 어, 아, 손질을 하다 보니까 모양이 이쁘게 안 잡히네요. 이렇게 모양은 안 이쁘지만 그래도
가능한 어, 얇게 썰어서 약간 팬에서 이렇게 칙칙 하고 이렇게 드시는, 예, 그런 방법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익히면 질기, 질겨지더라고요. 예. 어, 생으로 드시는 분들도 어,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웬만하면 내장 쪽은 어, 생으로 드시지 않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예. 왜냐면 이제 어, 뭐 육회나 이제 말 그대로 고기, 고기 같은 경우에는 내장이 어떤 균들이 서식하지 않는 곳이거든요. 서식하더라도 정말 적게 서식을 한다거나 그럴 텐데, 내장류는 혈관을 타고 굉장히 이제 균들이 많이 번식을 하고 이제 뭐 생식 활동이라든지 소들도 먹을 거 아니에요. 뭔가를 풀을 뜯고 뭔가를 하면서 균도 같이 삼키고, 그런 것들이 혈관을 타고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엔 최종에는 그 소가 먹은 음식들이 음식들을 소화시키고 부수고 주물럭거리고 배출하는 곳이 내장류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예, 아, 이거 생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라고는 권유를 좀 못하겠어요. <laughs> 대신 익혀서 드시면 어, 굉장히 별미다, 예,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뭐 염통 같은 경우에는 꼬치로도 많이 사용하죠. 예, 이 육향 특유의 그 피맛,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염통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그냥 구워 드시기 편하게, 어차피 염통이 비싸지 않아요. 뭐 일본에서는 좀 비싸다고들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염통이 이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여러분들도 혹시 드실 기회가 있으시면 안 비싸니까 뭐 이거 한 통에 뭐 만 원? 저 그때그때 이제 음 시세가 좀 틀린 편이긴 한데 만 원 정도면 사실 거예요. 한 마리. 염, 염통 하나죠. 아까. 아까는 이제 두 개였으니까 이만 원이 되겠죠. 네. 구매하셔서 뭐 손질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니까, 저야 뭐 이제 이거를 업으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과감하다고 해도 그래도 이제 살려 나가는 부분이 좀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저보다는 더 과감하시겠죠? 아무래도. 예.
막 해보세요. 내가 먹는, 어, 식재료를 내가 손질할 수 있다라는 것도 저는 처음에 요리할 때, 그리고 정육을 처음에 시작했을 때, 어, 되게, 어, 매력적으로 느껴졌었거든요. 제가 이제 요식업에 있다가 정육으로 넘어왔을 때 그 쾌감은 배가 됐었죠. 왜냐면 요식업 하시는 사장님들은 다 공감하시겠지만 식재료 비용에, 어, 최고 비중을 차지하는 게 육류잖아요. 근데 이 육류를 정복을 못하면, 정복이라기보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대충 알고 있어야, 예, 장사를 하면서 소위 말하는 눈탱이를 안 맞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받기만 해서는 사실 내가 모르는데 <laughs> 걔가 주는 걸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서 저는 이제 너무 궁금하고 재미있어서 정육을 시작을 했던 게 지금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laughs> 예. 근데 아직, 예, 만족하고 있고 너무 재밌어요. 예. <clears throat> 요새는 또 이제 유튜브나 이런 플랫폼에서 식재료를 다루는, 식재료뿐만 아니라 요리하는 방법도 굉장히 많이 이제, 어, 노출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보다 어, 좀 수월하게 요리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지 않나, 예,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네, 얼추 다 됐고, 저 나머지는, 어, 저희 한우국밥 재료로 사용을 할게요. 어차피 매니아층 분들만 사가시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썰어서 놨어요. 네. 그래서 랩 싸서 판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에는 아마 우설 손질하는 법, 그 다음에 구이 커팅하는 법, 그리고 우설에도 또 이제 부위가 있어요. 예, 부위마다, 어, 사용법, 예, 요 정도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